안녕하세요. 오늘은 첫 시간으로 여러분께 정말 맛있는 유부김밥을 소개하겠습니다.
팔팔 끓는 물에다가 유부를 넣고 기름기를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유부를 찬물에 헹궈서 꼭 짜고 이렇게 얇게 썰어서 준비를 해둡니다. 양배추,
양배추, 마늘, 파, 양파 이렇게 넣고
마늘, 파, 양파 이렇게 네 가지
솥에다가 넣을 거예요.
재료를 준비하고 솥에다가 부어줍니다. 붓고 물을 한 컵 정도 부은 후에 팔팔 육수가 우러나도록 끓여주는 거예요.
육수가 이 넣은 재료들이 꼭 익을 때까지 계속 끓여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야채가 물러질 때까지 끓여줍니다.
채소 육수를
채반에다 밑에 그릇을 받치고 끓인 육수를 부어주는 거예요.
넣을 겁니다.
그래서 위에 건더기는 건져내고 밑에 육수만 네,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건더기를 건져낸 육수를 솥에
채소 육수 거른 거를
부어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부어주면
부어주시고요.
한 한 컵 정도 육수에다가 한 큰술 정도의 간장을, 진간장 사용하시면 돼요.
한 큰술 정도 넣고
한 큰술 정도 간장을 섞어서 팔팔 끓이면서 졸여줍니다.
졸여주세요.
육수가 이렇게 이분의 일 정도로 쫄아들면 준비해둔 유부를 부어서 이제 육수가 유부에 스며들도록 네, 이렇게 자작자작하게 낮은 불에서 예, 저어주시면 돼요.
유부를 넣고
그래서 계속 계속 예, 저어주시면 되고요.
이 유부에 스며들게 해서
이렇게 저으시다가 보면은 수분이 이렇게 날아가고
이 맛간장 하는 역할을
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분을 날려줍니다.
이 상태로 예, 수분이 다 날아가요. 이렇게 하면은 그 유부만 먹었을 때보다 훨씬 맛이 좋아진 상태고요. 이렇게 해서 수분이 완전히 날아갈 정도로 해서 많이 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수분을 말려주시면 돼요.
네, 수분이 날아가면
어느 정도 식으면
불을 끄고 설탕 이분의 일 티스푼, 간장 이분의 일 티스푼을 넣고 네, 조물조물 묻혀서 유부에 간이 배이도록 네, 해주면 되고요.
설탕 사분의 일 티스푼, 간장 사분의 일 티스푼을 넣고
네, caramelize화 시키는 거죠.
조물조물
네, 다시 약한 불로 켜 두시고요.
서서히 코팅이 되도록 살짝 볶아주시면 돼요.
빨리빨리 저어서 겉을 코팅을 시켜줍니다.
마지막에
네, 코팅시킨 유부에 참기름을 조금 넣고 다시 불을 켜고 빨리 빨리 저어가면서 볶아주셔야 돼요.
마무리로 살짝
이게 설탕이기 때문에 겉이 타거든요.
볶아주시면 완성, 완성됐습니다.
네, 주의해 주시면 되고요. 네, 당근에 소금 간을 하고 약간의 기름을 두르고 네, 볶아내고요. 그리고 계란은 지단 붙이듯이 붙여서 쳐내셔서 적당한 크기로 네, 잘라서 네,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시금치는 아, 소금, 참기름, 참깨 네, 이렇게 섞어서 조물조물 묻혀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맛살은 기름을 부어서 네, 볶아냈습니다. 그리고 단무지는 제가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김밥 발 위에 김을 펴고 밥을 깔아줍니다. 아, 밥은 제가 미리 소금하고 참기름 네, 이렇게 해서 우선 간을 했어요. 근데 간을 특별히 바로 드실 거면 할 필요는 없는 게 그 유부에 이미 간이 짭짤하게 되어 있고 하기 때문에 바로 드실 거라면 굳이 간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유부를 밑에 깔고 그 위에 다른 재료들을 올려봤어요.
네, 유부김밥을 정말 해 드시면 예, 어떤 김밥보다도 정말 맛있어요. 어, 저도 이거를 저희 어머니한테 배운 건데 어, 수고스럽긴 해도 정말 만들면 후회 없을 정도로 정말 맛있습니다. 자, 이거 보시는 분들은 어, 정말 따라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정말 후회는 없으실 거예요. 네, 이렇게 각종 재료를 올려놓고 네, 이제 말아줍니다. 네, 말아서 참기름에 소금 간을 해서 네, 이렇게 실리콘 붓으로 네, 돌아가면서 발라주고 네, 참깨를 솔솔 뿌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는데요. 예, 정말 맛있어 보이죠? 네, 이거는 유부가 꼭 고기 같아요. 네, 고기 맛이 나는 유부김밥. 네, 꼭 만들어 보시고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